여러분 모두 성하오. 오늘 성시훈 롤챔스 성챔스는요, 챌린저는 실버 랭크에서 한 대도 안 맞고 승리할 수 있을까? 라는 주제입니다. 진짜 실버 랭크처럼 사설방에 실버 아홉 명을 모집하고 챌린저 한 분을 투입해요. 그리고 게임이 끝나고 챌린저님이 받은 피해량이 영이다? 그럼 승리. 영이 넘었다? 실패. 자, 그럼 바로 만나보시죠. Let's do it. 구독자 및 팬분들을 위한 성시훈의 공지 및 소통 어플이 생겼습니다. 생방송 공지도 이 어플에서 하고 있습니다. 다운로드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금치 열사. 자, 그리고 아라드님은요, 현재 솔랭 챌린저 칠백 점이시고 랭킹 이백칠십팔이세요. 참고로 실버분들은요, 이 컨텐츠를 챌림이 하고 있다는 걸 모른다는 좀 말씀드립니다. 그냥 단순 챌분이긴 오 대오로 알고 있어요. 자, 참고로 진짜 무조건 한 대 맞을 수 없는 조합을 해버리면 게임이 무조건 패배로 확정되기 때문에 참여자분들은 서로 합의하에 주챔을 하시되 어느 정도 밸런스 있는 픽을 정했다는 점. 자, 일단 중요한 거, 챌린저 라드님이 정글 이즈를 픽했습니다. 제가 이 컨텐츠 말씀드렸을 때 어느 정도 저랑 상의를 했어요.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지. 근데 정글 이즈를 해가지고 라인을 설 바에는 정글에 가서 성장을 해서 이즈 큐딜과 궁딜로 승부를 보겠다, 이런 식의 전략을 하셨거든요. 때문에 오늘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컨텐츠가 컨텐츠인 만큼 저는 아라드님 위주로 잡긴 잡을게요. 선 이름을 찍었죠? 어, 이거 블루팀이 밀리면 되게 안 좋은 양상이거든요. 왜냐면은 챌린저분이 많이 게임을 관여해서 게임을 풀어간다 이런 게 힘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약간 실버분들이 버스 태워야 돼요. 완 박아놓고, 어, 딜계산? 네, 챌림은 지금 진짜 안전하게 하고 있죠. 어, 절대 맞으면 안 된다는 마인드. 상대 정글을 만나서도 안 돼요. 자, 그리고 아, 이거 불치가 오는데 중요한 거. 그렇죠? 그래 막혔고 이러면은 와, 흡수점. 아, 루시아님 지금 무릎이 찍혔죠? 뭐하냐 너? 님 뭐하시죠? 네, 무릎이 엄청 찍히고 있어요. 네? 네, 채팅 치고, 채팅 치고 있다 지금. 아니, 멈춰있을 이유가 없어요. 빼박 채팅이다 이건. 루시아는 집을 안 갔다 왔죠? 잡아냅니다. 와, 압박 진짜 거세죠. 궁! 와, 루시안 만나주기. 어? 가자! 저격 성공! 이게 근데 bottom mid top 전부 다 라인전 상승 구도가 앞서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이즈님이 거의 게임 진행을 못하는 상황인데 앨리스님이 지금 못 풀어주고 있어가지고 그게 좀 아쉽습니다. 일단 이즈님은 한 대도 안 맞고 승리할 수 있는 각이 나오긴 했어요. 근데 확실히 하면 그게 있어요. 챌린저가 우리 팀이다? 그럼 더 잘하게 돼요. 진짜 왜? 우리 무조건 이긴다는 그런 마인드가 있거든. 제가 이, 이때까지 성챔스 컨텐츠 진행했을 때 챌린저 팀이 소속돼 있는 브론즈 실버가 진 적이 기억이 안 날 정도예요. 저는 진짜로 거의 다 이겼거든요. 자, 제압은 성공하고 이러면 용주도권이 다 있죠. 그쵸? 용주도권이 레드팀은 다 있다는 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즈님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jungling만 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이거 지금 운영이 너무 어! 지금 이거 운영이 너무, 너무 깔끔하거든요? 제 생각엔 골! 아! 안 맞았네요. 제 생각에 이즈리얼님이 오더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깔끔해서. 자, 지금 루시안이 이즈는 궁만 쓰는 건가라고? 자, 약간 저 눈치를 좀 채려고 하는 것 같아요. 주문력 같죠? 이즈님? 네, 에이피 이즈로 난 궁만 쏘겠다는 마인드. 와, 진짜 여러분들 미션 성공을 위해서 모든 걸 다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오신 것 같아요. 자, 결국은 사 대 오 게임이다 보니까 유리하게 굴러갑니다. 자, 이즈님이 과연 어떤 플레이를 할지가 두고 봐야 돼요. 게임에서 승리하면서 받은 피해량 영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오, 이즈가! 어, 궁부터 막았네요? 어, 근데, 근데요? 자, 이즈가, 이즈가 뒤에서. 자, 이즈가 뒤에서 <laughs> 기운이 쏠랑말랑. 오! 오! 저 Q 같은 거 맞으면 안 돼요? 와, 이즈리얼! 어, 야, 이 와중에 극단적으로 살리진 않고 또 각은 보네요? 어, 이거 먹나요, 설마? 어, 먹네? 와, 먹었네요? 자, 한 대만 치면 돼요, 한 대만. 그렇죠? 한 대 쳤고, 잡았고, 어? 자, 자, 자. 자, 오! 막아냈나요? 자, 막아내는 그림! 야, 또 이큐! 이즈리얼! 이즈리얼 어딨죠? 아, 아, 진작 뺐구나. 어, 뭐지? 더, 다, 안 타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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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타 열린 상황. 야스오는 빈사 상태고. 아, 죽었어요. 그리고. 자, 어, 근데요? 갈리오가 무리했고. 네, 궁은 잘 들어갔어요. 궁은 잘 들어갔는데. 자, 이제부터 삼 대 사 한타죠? 네. 자, 뭐가 됐든 지금 이즈리얼님은 그 어떠한 것도 맞으면 안 돼요. 루덴으로 맞아도 안 돼요. 루덴으로 맞아도 여러분들 끝납니다. 어! 아! 아! 자, 이즈리얼도 지금 게임 빨리 끝내고 싶으니까 어떻게든 이제 한타에 참여해가지고 뭔가를 해보고 싶은데 게임이 많이 힘들죠? 게임이 끝내긴 힘들죠?
어, 이즈가 어떻게든 딜해보겠다. 어, 근데 그래 끌려고? 자, 이거 이거 갈리오 잘리면? 어, 근데 이즈 궁 대박! 이즈 궁이 네 명한테 꼽혔어요? 하지만 한타가 근데 모르가 잘리고. 어, 이즈가 이즈 호다닥 호다닥. 자, 이즈 호다닥. 어, 이즈리얼 이즈리얼 어, 이즈리얼! 아! 와! 살았어요. 이번엔 살았습니다. 어, 야스오가 가인까지 들고 온 상황. 근데 아칼리가 bottom 밀어요. 아칼리가 bottom 밀고 용 먹었어요. 이용. 어, 모르나 너무 위험한데요? 모르나 너무 위험한데요? 너무 위험한데요? 어, 이즈! 어, 근데 궁을 야스오가 막았어요. 아, 대참사! 야스오 반응 뭐야? 어, 저거 어떻게 막았지? 저 긁혔으면은. 오, 야스오! 어, 이즈리얼! 와, 그냥 아주 전멸로 빼자. 어, 만약에 맞으면 큰일 난다. 자, 그럼 미드가 들어가요. 미드가 들어가요. 미드가 들어가요. 자, 바로 백 찍혔어. 이거 바로 먹으면 사실상 확정이죠. 이기는 거 확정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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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캐틀 죽으면 대참사인데? 어, 근데 모르거나 와서 구했어요? 구했고. 자, 이거, 자, 자, 이거 어떻게든 야스오가 그래! 잡아냈고 이제 궁 빗나갔고요. 자, 잡았어요. 자, 앞점에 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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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나갔고. 어, 네, 어, 불서비스 한번 제대로 갖고 캐틀 뻥! 막아내고 죽었고. 자, 끝이 보이긴 하는데. 자, 이들이 왔어요. 이번 턴은 끝내야 된다. 이번 턴 못 끝내면 진짜 무조건 못 이겨. 네. 자, 블츠가 나오죠. 블츠가 나오고. 어, 어. 어, 야스오 죽으면 안 돼요. 어, 어, 어? 자, 야스오 죽었고. 근데 미니언이 없어요. 미니언이 없으면? 와, 버텼어요. 버텼어요. 자, 그리고 자, 이즈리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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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즈리얼. 아트가 오라, 아트가 오는데. 와, 근데 캐틀이 마크 잘했다. 캐틀이 마크 잘했다. 이거 지금 이즈가, 오! 이즈리얼 잡아냈어요, 아트록스를. 이러면은 이거 아트 잡았으면 게임 지금 끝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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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미니언이 뒤에 있어요. 자, 이즈가 빨리 깬다, 빨리 깬다, 빨리 깬다. 어, 쳐요? 맞아, 쳐요? 저기 빨리 미니언 부시고 와야죠. 빨리 미니언 부시고, 빨리 미니언 부시고, 빨리 와야죠. 빨리 와야죠. 빨리 와야죠. 빨리 와야죠. 깼어요. 자, 넥서스 때려, 넥서스! 제재!
자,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챌린저는 실버 랭크에서 단 한 대도 맞지 않고 승리할 수 있을까? 였습니다. 자, 혹시나 이 팀 분들 중에 챌린저분 한 대라도 때리신 분 있나요? 없죠? 네, 없습니다. 자, 그리고 챌린저님이 받은 피해량이 영. 미니언 정글몹을 제외하고는 정확히 영일 거예요. 일단 고정 피해량이 영이 찍혔기 때문에 아마 최초일 겁니다. 피해량 영인 사람은 최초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챌린저님의 미션은 성공. 자, 우리 참여해주신 실버분들 모두 고생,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성시훈의 롤챔스 성챔스는요, 챌린저는 실버 랭크에서 딜량 영으로 승리할 수 있을까? 라는 주제, 놀랍게도 성공했습니다. 물론 캐리한 건 아니에요. 캐리한 건 아닌데 진짜 한 대도 안 맞고 심지어 제압골드까지 붙은 상황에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어떻든 미션은 성공하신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영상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한 댓글에 성챔스 관련된 컨텐츠 추천 언제든지 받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One, two, three. 까! 까! Cheers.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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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